안녕하세요. 한눈에 보이는농기계입니다. 네, 오늘 미쓰비시 290 엔진이나 GB300 8마력 엔진이나, 네, 블럭은 같이 쓰고 있습니다. 유일하게 다른 점은 이 헤드가 다르죠. 네, 10마력과, 아니, 최대 6.5마력과 8마력의 차이는 헤드에 있습니다. 헤드면을 가공하는 데 있어서 이 블럭과 피스톤, 링, 이 모든 부품들은 290 엔진, GX290 엔진이나 GB290이나 GB300이나 같이 쓴다는 점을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저 엔진은 지금 블럭을 교환하는 거고요. 아, 이거 아주 미쓰비시 엔진 전문입니다. 제가 엄청나게 들어왔어요. 뭐 말도 못하게. 제 물건도 있지만 다른 업체에서도 엔진을 보내줘 갖고 저희가 작업하고 막 이러는데, 여기 블럭을 영상에 보이나, 블럭을 보시면 요렇게 턱, 이 위쪽은 괜찮아. 이게 이제 이쪽 방향이 밑인데 하단 쪽에 요렇게 카메라로 턱이 생겼죠. 요 턱이 생기면 엔진에서 깔깔깔깔 딸딸딸딸딸딸딸 두들기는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 통상적으로 링, 피스톤 링하고 피스톤을 갈아서 보내죠. 그럼 당분간은 크게 소리가 안 나고, 네, 오히려 이쪽 캠축과 이쪽 기아 소리에 그 소리가 좀 뭐랄까요, 덮어진다니까? 네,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, 이 실린더 가격, 이 블럭 몸통 가격은 정확하진 않습니다. 30만원 초반대로 제가, 32만원인가? 그랬나? 예, 뭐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40만원도 안 가고 30 몇만원에 이 캠축이 좀 비쌉니다. 이게 한 7, 8만원 가나? 네, 그냥 해갖고 거의 50만원 돈, 예, 이 기아 작업하고, 그러면 이제 한 60만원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예, 아무튼 중고 엔진 아주 좋은 것들이 5, 60만원에 구입을 하질 못할 것 같으면요, 이렇게 해서 아예 새 엔진으로다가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교환할 때 캠축 교환해 주시고요. 요쪽, 이 안쪽 기아는 사실 교환 안 해도 됩니다. 요거는 기아 이빨 자체도 작고, 또 요거는 이빨이 크죠. 서로 맞물리는 부분에서 잡소리가 납니다. 와그작 와그작 와그작. 그래서 그 점 꼭 확인해 보시고, 그래서 이 기아와 이 캠축은 교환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좋고요. 그렇게 해서 다시 작업을 하면 정말 깨끗하고 부드러운 엔진 소리, 그리고 오랫동안 쓸 수 있죠. 중고 엔진 지금 당장 소리 좋다 해서 속 안을 뒤집어서 보지 않는 이상은 알 수가 없죠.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기왕이면 네, 피스톤 교환하고 60여만 원 들어가고 작업비는 네, 뭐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. 뭐 요즘 유튜브 원체 잘 돼 있으니까요. 유튜브 보면서 천천히 조립하시면 가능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블럭 여기 290 엔진 블럭을 교체하면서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면 좋을 팁이다 싶어서 이렇게 꼭 최소한 이 캠축만큼은 최소한 교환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요거 기아를 못 교환하더라도 이 캠축만큼은 꼭 교환을 해 주셔야 돼요. 이 교환, 여기 기존에 있는 캠축이 이거였습니다. 네, 멀쩡해 보이죠? 그런데 제가 교환하는 게 분명히 여기서 소리가 납니다. 와그작 와그작 와그작. 물론 소리가 나도 엔진 출력부터 시작해 갖고 모든 기능에는 이상이 없습니다. 아주 네, 힘 잘 쓸 거고요. 왜냐하면 블럭과 피스톤이 새 거가 들어갔기 때문에. 그렇지만 기왕지사 뺀 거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교체를 하시면 네, 더 부드러운 아주 새 엔진을 올린 그런 기분으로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교환하면서 연료통, 소음기, 이 저기 290 엔진들이요. 네, 저렇게 에어클리너, 뭐 소음기, 네, 또 연료통, 뭐 이거 가격이 더 비싸요. 뭐 20몇만 원, 뭐 10몇만 원, 캐브레다 뭐 10한 6, 7만 원 가나? 20만 원 돈 가까이 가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소음기도 소음기 따로 껍데기 따로 하면은 그것도 뭐 한 10, 한, 그러니까 이 껍데기는 기존에 제가 쓰던 걸 다 쓰면 큰 비용 안 들이고 캠축하고 하면 5, 60만 원이면 중고 엔진도 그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중고는 그 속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쓰던 엔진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옮기면서 이렇게 요즘 겨울철에 일이 없죠, 크게 농사일. 그럴 때 슬슬 뜯어서 작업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유튜브 같은데 보면요, 이거 조립하는 영상들 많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그거 참조하시고, 제가 뭐 이거 조립하는 것까지 뭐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. 그 영상을 또 찍어서 뭐 이렇게 뭐지 해서 올리는 그것도 잘 안 돼요. 그냥 이거 뭐 잘라서 붙이고 이게 안 되니까 실력이 그냥 그 핵심 팁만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블럭을 교환할 때 캠축을 꼭 교환하고 최소 요 기아 정도는 교환해 주시는 게 좋다. 아니, 요거는 교환을 못 하더라도 캠축만은 꼭 교환을 해라 라는 점을 핵심 포인트로 알려드립니다. 네, 한눈에 보이는 농기계 오늘 이야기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